아, 맞아! 내가 오늘 여러분들 토론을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. 그게 무엇에 대한 토론이냐. 패치 전이랑 패치 후가 변한 게 뭐야? 나 그게 너무 궁금해. 오버워치 패치 기다렸다며 사람들이. 그러니까 뭐가 바뀐 거예요? 방벽 너프, 투방벽이 너프된 거야? 그럼 지금 조합이 뭐 나와요? 투방벽이라고? 투방벽이 너프됐는데 투방벽이 또 나와? 라인 오리사가 나온다고? 그러니까 시그마가 사라진 거네. 둠피는 무조건 나오는 거고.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브론즈가 그걸 뭐하러 궁금해하냐면, 그러니까 지금 라인이랑 자리야 뭐 이런 애들이 나와. 근데 우리는 애초에 그렇게 나오지를 않았는데? 패치 전에도? 진짜 생각해보니까 내가 근데 갑자기 궁금한 거야. 사람들이 막 다들 그러니까 패치가 빨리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엄청 많이 했잖아요? 사람들이 진짜 패치 되기 전까지 게임 안 한다라는 스트리머나 유튜버들도 엄청 많았잖아. 방벽 너프됨, 투방벽 너프, 시그마 오리사였는데 지금은 뭐로 바뀐 거예요? 이제는 라인 오리사. <laughs> 뭐 자리야도 가끔씩 나오나 보지? 뭐 아니면 윈디 정도? 힐러는 어떻게 바뀌었어? 모이라 너프 됐다고? 안 나와? 야타랑 바티스트가 나온다고요? 아니 안 그래도 내가 최근에 그 시심한테 전화가 온 거야. 다음에 패치가 되면 모이라가 어떻게 변할 것 같니? 영상을 올렸어? 아 그래? <laughs> 나 진짜 개소리 했을 텐데 그때.
루시오 해야죠 다시. 지금 야타 마티가 1tier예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라인 오리사
오,
예.
리한 야타 마티
역시 잘하는 애들은 뭔가 다르네.
루모는 어때?
지금 딱 그 메타네.
루모.
마지막으로 또 다른 의미의 랭커 이녕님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.
씨발. <laughs>
여보세요.
뭐 하나 물어보려고. 랭커잖아.
응. 아, 그치. 아,
모이라가 과연 살아 있을지 아니면은
내가 볼 땐 모이라가 이제 이번 패치로 그 날개를 달아서 하늘을 날아다니고, 매를
그냥.
봤지? 난 오버워치 버그를 내가 예상한 거야.
사실 뭐가 패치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버워치
<laughs> 말하는 것 봐. 맞아. 사실 몰랐어. 뭐요? 알았죠? 아니, 패치 전. 패치 전 브론즈가 탱커가 뭐 나왔었지? 그리고 레킹볼 아니면 자리야. 근데 우리는 너무 약간 그 영웅폭이 너무 넓다. 이게 좀 약간 이상하게 나오거든요? 가끔씩 레킹볼 자리야 나오고 윈스턴의 시그마, 호구 자리야. 우리는 힐러가 메르시, 야타, <laughs> 메르시, 아나, 메르시, 루시오, 메르시. 일단 우리는 메르시는 항상 고정이었어. 어떤 메타여도 메르시는 무조건 고정이었어. 맞아, <laughs> 맞아. 아나인데 자기가 위도우인 줄 암. 자기가 위도우인 줄 아는 아나. 그치. 이거 진짜 무슨 내 얘기야. 근데 내가 일단 이거 지금 딱 생각났어. 이벤트 하자. 짠, 요 녀석이에요. 이어폰 나눔하는 건데 어떤 걸로 이벤트를 할 거냐면, 자, 지금 이번 판 오버워치 브론즈 픽 맞추기 댓글로 적어주세요. 최대한 많이 맞추신 분 줄게요. 댓글 적어주시면 됩니다.
이거 하는 이유가 그냥 선물 그냥 필요한 사람 쓰라고 주는 거예요. 잡혔다. 자, 이제 마감하도록 할게요. 마감. 이제 이 채팅 아래로는 댓글 다쳐서 끝입니다. 나 뭐 할까? 아, 나 고민되네. 이렇게 하고 다 6명 나가야 되는 거야, 한 번에. 한 번에 아직 끝이 아니야. 여기 나가야 돼. 여기 6명 나가는 픽이야. 나가는 픽. 일단 이 맵은 맥클 나왔네. 이렇게네.
훨씬 낫네.
퍽. 아, 진짜. 아, 잠깐만. 가다, 인형이 펄스.
내 마음.
아씨. 지금 많이 맞춘 분이 지금 매니저님 말고 없나? 다슬기 형님 이거 진짜 어떻게 맞췄노 이거? 이유나 들어보자. 어떻게 이렇게 생각한 거야? 오늘 경쟁 픽이 저거였다고? 아, 본인 경쟁력을 그대로 쓴 거다. 그래서 맞춘 거구나. 근데 뭐 플래티넘이랑 브론즈랑 똑같다는 거잖아 결국엔. 아니 봐봐요. 브론즈 픽, 플래티넘 픽. 뭐가 달라?
너 점수가 다르잖아.
퇴?
뭐가 다르긴. 실력이 다르지. 브론즈.
퇴! 영상 끝났다! 그런데 있잖아요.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? 하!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하! 뭐요?